네, 최근 유방암 환자가 급증하면서 유방 재건술 희망 환자도 늘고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들이 수술 후 유방 상실감으로 우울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건강 삼육오는 유방 즉시 재건술에 대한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여성암인 유방암 발병률이 해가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유방암은 암이라는 질환 자체로도 충분히 고통스러운데요. 특히 여성 환자들에게 유방암은 유방 절제로 여성성을 앗아간다는 점에서 가혹한 질병입니다.
유방암 수술 가운데 유방 보존 수술의 빈도가 늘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유방암 수술 환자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유방 절제 수술이 필요합니다. 유방암으로 잃어버린 여성성을 되살리는 것이 바로 유방 재건 수술인데요. 최근에는 유방 재건 수술이 발달해 수술 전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까지 복원이 가능합니다.
유방의 즉시 재건 수술이란 유방암을 제거함과 동시에 유방을 되살리는 방법인데요. 최근 많은 환자분이 수술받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유방 지연 재건 수술이란 것은 대부분 암절제 수술 이후에 일, 이 년이 지난 환자에서 쓰이게 되는데요. 미국 성형재건학회의 보고에 따르면 천구백구십 년대 유방의 즉시 재건 수술률은 약 삼십팔 퍼센트 정도였는데 최근에는 칠십오 퍼센트로 늘어나는 등 점차 유방의 즉시 재건 수술로 무게중심이 옮겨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방의 즉시 재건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은 유방암을 제거한 환자가 마취에서 깨어난 후에 유방의 상실감이 없이 수술이 일 회로 끝난다는 것인데요. 또 유방 재건 수술을 감안해서, 어, 유륜부에만 수술 흉터가 국한되기 때문에 원래 유방과 거의 비슷한 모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기 유방암은 특히 재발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유방 재건 수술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실제로 영에서 일 기 유방암의 오 년 생존율은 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치료 성적이 좋습니다. 또 이에서 삼 기 유방암이 재발해도 피부 조직에 국소적으로 생겨서 재건한 유방을 다시 절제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어, 최근에는 자가조직을 이용한 재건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자가조직의 경우에서는 주로 복부 근육이나 등 부위의, 어, 근육 조직을 이용하는데요. 복부 근육을 이용하면 근육과 지방의 이동 때문에 복벽이 약해져 고령자는 탈장이 생길 수가 있고 수술 시간이 일곱, 여덟 시간가량 걸린다든지 또 하복부에 길게 가로로 흉터가 나는 등은 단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어, 등의 근육 채취는 조직의 양이 적기 때문에, 어, 한국 사람과 같이 유방의 크기가 중간 이하인 경우에 성공률이 높습니다.
또 복부 근육에 비해서 조직 괴사 등의 합병증 발생률이 낮고 수술 시간도 서너 시간 정도로 짧게 되고 미용적인 효과도 우수합니다.
연구에 의하면 즉시 재건과 지연 재건 간의 합병증 빈도는 차이가 없으며 수술 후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에도 거의 영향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 유방의 즉시 재건 수술의 여러 가지 장점에도 불구하고 모든 유방암 센터에서 즉시 재건 수술을 할 수는 없습니다. 유방 재건 수술이 가능한 성형외과 의사와 암 수술을 담당하는 유방외과 전문가가 공조하는 시스템을 마련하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유방 재건을 결정하셨다면 유방 재건 의사와 유방암 수술 의사가 협진할 수 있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환자의 비만 정도라든지 흡연의 여부, 이전에 제왕절개 수술을 했다든지 임신 가능성의 여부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임상 경험이 풍부한 전문의사에게 시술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간혹 유방 재건 수술을 받으면 유방 조직이 가려져 암 재발이 늦게 발견되진 않을까 노심초사하시는데요. 하지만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다면 특별히 문제가 될 것이 없다고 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